예레미야애가 2장 15절입니다. 무릇 지나가는 자는 다 너를 향하여 박장하며 처녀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수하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천하의 희락이라 일컫던 이 성이 성이냐 하며. <laughs> 아, 참혹하네요. 그들이 너 때문에 박수를 쳤다. 모든 것이 싯소리를 내며 지나가고 있다. 그러므로 그들은 머리를 흔들고 있다. 예루살렘의 딸을 향하여. 그들이 말하는 이 성이 이 땅의 모든 아름다움 기쁨의 온전함과 같다는 그 성이냐? 그 성이 아니냐? 이방들이 성을 보며 무너진 예루살렘 박수치며 기뻐하고 모두가 아는 일 귓속말로 소곤소곤 머리 흔들어 소곤소곤 딸을 향하여 예루살렘 이 성은 그들이 멸한 것, 이 성은 그들이 멸한 것, 이 땅의 모든 것 아름다운 기쁨 온전함과 같았던 그 성이 아니냐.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며 이방인들이 박수를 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방은 예루살렘 성을 자신들의 힘으로 무너뜨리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무너뜨리리라고 발음하기도 힘든네. 우리 한국말인데 이렇게 어렵게 했네. 무너뜨리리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 하나님이 세상에서 구별한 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할 수 없었던 역사가 자신들의 눈앞에 실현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박수를 치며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 무너진 것은 모두가 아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에 대해 귓속말로 서곤서곤거리며 그 불가능했던 일에 대해 서곤서곤 머리를 흔들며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여집니까? 이는 이방이 예루살렘의 무너짐에 대해 기뻐함을 드러내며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대해 그 기뻐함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은 이방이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그들 곧 이스라엘이 멸망시킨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멸망시킨 거죠. 이스라엘이 거하는 예루살렘 땅입니다. 적과 꿀이 흐르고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던 평화의 땅입니다. 아름답고 기쁨이 있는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 위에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적과 꿀이 흐르며 하나님 보호 안에 있는 온전함과 같은 하나님이 온전함과 같은 그 하나님이 함께 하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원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진노가 임한 것으로 딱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늘 알아야 할 것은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진노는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그 진노는 그 진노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 뒤에 전제한 하나님의 용서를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 뒤에 전제된 뭔가? 그 진노 뒤에 전제된 그 하나님의 그 용서를 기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늘 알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그 진노는 그 진노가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그 진노 뒤에 전제된 하나님의 그 용서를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진노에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